저와 함께 묵상 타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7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했던 아주 정말 멋있는 진짜 중요한 말씀이죠. 그리스도를 고백한 이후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세 가지 축복을 주십니다. 그 첫 번째 축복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셨고, 두 번째는 천국 열쇠를, 세 번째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이 어마어마한 말씀 주신 걸 함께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첫 번째 묵상 말씀을 읽기. 자, 소리 내어서 말씀을 읽어 볼 건데요. 조금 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한 10번 정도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하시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하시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하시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하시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하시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시몬 베드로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마지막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소리 내어서 읽기 묵상 첫 번째 시간. 두 번째는 눈으로 읽기 들어가겠습니다. 눈으로 이렇게 마음속으로 읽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음속으로 읽기도 저와 함께 몇 분을 할 거냐? 지금 했던 것처럼 마음속으로 10번 읽으시면 좋겠지만 너무 기니까 3번으로 마음속으로 읽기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합니다.
마음속으로 읽기 3번 이상 하셨을 겁니다. 세 번째 묵상. 그럼 이 말씀과 나와 무슨 상관 있는지 질문하기. 자, 질문 한번 해보세요. 질문을 금방 읽으셨던 또 외우셨던 것에서 질문을 찾아내시고 질문하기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질문도 한 3분 정도, 3분 알람 맞춰볼게요. 3분 정도 질문하기 해봅니다. 이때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바람결에 숨결 위에 질문들을 올려서 해보십시오. 특별히 날숨에다가 질문을 올려봅니다.
그렇게 저렇게 그렇게 그리스도가 하나님 그렇게 그리스도가 불러온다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많은 질문들을 하셨다면 이번에는 그 질문을 향하여 하나님은 나에게 뭐라 말씀하시는지 고요히 잠잠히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아주 고요하게 가늘게 또 깊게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시간은 3분 정도 시간을 드려볼게요.
직원에
시작합니다.
살는데 우리 직원인데 애들 2년 이상 있는데 코를 만들어서 얘네들의 자녀들이 들어왔어. 들어와서 천안에서 2년 이상 살는데 32살이거든. 결혼을 못하고 아이 딸내미 이거 며느리도 28인데 우리 몸을 얘가 얘네들 지금 여기 천안에서 얘 데리고 내려왔어. 공공에서 같이 살고 있는데 지금 알바 다니고 있거든. 알바 다니는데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6월 20일 날
<laughs>
개발될 일도 없고. 개발될 일도 없고.
그걸 개발될 일도 없고,
훼손될 일도 없고 이장할 일도 없고.
요즘 같으면 이 길만 가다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몇 명이서 의뢰가지고 가정집이라든가 이런 거 그런 식으로 일을 하니까 그거는 뭐 바로 바로 현금 들어오잖아요.
겨울에 그 전체 다 결빙해버리니까 갈 데가 없는 기라. 그래 얘들이 왕강하대. 그러니까
근데 나이대가 그렇고 막 일단 졸업하고 뭐 알아서 점수도 없어도 뭐 어떻게 할 수 없잖아. 그리고 또 딸내미는 보니까 서울대 출신이대.
경제만 있는 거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너무 있잖아. 그렇기도 하고 또 뭐 그쪽에서 있으니까 딸내미 아들내미 갔다 이러니까 이건 다 잘못된 거다 이래 생각하는 거지.
마지막 다섯 번째, 깨달아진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고 정리하고 마무리해 봅니다. 마찬가지 3분 안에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3분입니다.
다행히 오늘 내일하고 쉬느다가 또.
어깨 한번 이렇게 흔들어서 털어주시고 마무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마무리를 봅니다. 하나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반석과 같이 되게 하시고 또 음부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능력과 기도할 수 있는 천국 열쇠 주셔서 감사합니다. 허락하신 그것을 매 순간 사건과 일들 속에 나의 것으로 누리고 또 체험하고 또 실제로 갖고 전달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아마 많이 아시는 말씀이시지만 또 이렇게 깊게 묵상해 보시면서 깨달아지는 부분은 좀 더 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마음에 또 부딪혀왔던 부분은 천국 열쇠를 우리한테 주셨는데요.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우선권을 주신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무엇인지 구하면 그분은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약속을 허락하신 거죠. 한 주간도 승리하신 한 주간 되기를 축복하고 마무리할게요. 다음에 뵙겠습니다.